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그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왕이 창기들끼리 싸우는 것까지 경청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왕도 아니지만 가족과 친척과 이웃의 억울한 자들의 소리를 경청하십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소리에 경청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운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의가 무엇입니까? 억울한 자가 없게 하는 것입니다. 한 집에 창기 두 명이 각각 한 자녀를 두었는데 같이 자고 있는데 한 자녀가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애의 엄마가 살아있는 아기를 자기 애라고 바꿔치기 한 것입니다. 그러자 두 어머니의 싸움이 시작된 것입니다. 요즘 같으면 유전자 검사로 금방 끝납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그런 검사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답답한 문제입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판단합니까? 듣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에게 질문을 툭 던지고 그의 말을 들으면 본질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칼을 가지고 와라 해서 아이를 반으로 나누어 두 어머니에게 나누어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판결이라고 하는 것입니까? 아니, 살아있는 아이를 칼로 반으로 나누는 것이 말이나 되는 판결입니까? 솔로몬이 일부러 판결을 해서 진짜 엄마의 마음을 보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엄마의 판결을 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진짜 엄마의 마음을 들은 것입니다. 그 마음은 사랑의 마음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옳은 말입니다. 옳은 말로 싸우고 그 옳은 말로 전쟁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옳은 말을 왜 했는지, 그 말의 결과로 그 사람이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지 봐야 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솔로몬의 지혜가 언제나 필요합니다. 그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입장이 아니라, 사람의 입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지혜롭게 판결하게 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좋은 말만 하는 사기꾼들의 말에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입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겉모습이 아니라 잘 듣고 경청하여 지혜롭게 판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